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강사 이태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여러분들 요지 문제네, 그렇죠? 자, 여러분의 수능 문제, 요지 문제인데 요지 문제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요지는 자, 통념이랑 비교하라고 그랬죠? 통념. 이 통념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인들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일반인의 생각이기 때문에 요걸 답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읽으면서 아, 필자가 생각하는 것이 뭘까? 필자의 주관적 생각이 뭘까? 그것이 바로 요지입니다. 그렇죠? 필자의 어떤 주관적인 생각, 알겠죠? 주관적 생각, 이것이 바로 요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볼게요. With the industrial society evolving into an information-based society, the concept information as a product, a commodity with its own value, has emerged. 자, 이 문장의 주어가 the concept, 동사가 여기 있네, 그렇죠? 그렇다면 앞에 있는 with는 뭘까요? 여러분들? 전치사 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독해할 때 주어 동사 찾는 게 제일 중요하고 나머지 군더더기입니다. 볼게요. with 나왔잖아요, 그렇죠? 자, 이 문장을 봤을 때 여러분들 우리가 영문장 700 구문 독해에서 강의에서 with 명사, with 명사 ing가 나오면 자, 문법에서 중요하고 구문 독해에서도 중요합니다. 자, 뭐뭐가 뭐 한 채로 뜻이죠? 다시 시작. 뭐뭐가 뭐 한 채로. 여기 뭐뭐 한 채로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렇죠? 네, 또는 뭐뭐 한 상태에서, 어떤 상황에서, 뭐뭐 한 상황에서, 뭐뭐 한 상황에서 이렇게 의역하시면 되겠습니다. 볼게요. 이 산업화 사회가 evolve 하면 진화하다 뜻이잖아요. 그렇죠? 원래 E, V, O, L, V, E가 기본형이잖아요. 그렇죠? Evolve into 하면 어디 어디로 진화, 발전하다 뜻입니다. 그래서 이 산업 사회가 자, 어떻게 해요? 정보 기반 사회로 이렇게 진화함에 따라서, 발전함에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산업화 시대가 아니죠. 지금은 정보화 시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보를 기반하는 이 사회로 이렇게 발전함에 따라서 또는 발전한 상황에서 the concept of information as a product, commodity with its own value has emerged. 이게 주어 동사입니다. Emerge라는 것은 나타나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네. 이 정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하나의 상품. 자, product라고 하는 단어하고 이 단어는 동의어입니다. Commodity. 오케이? Commodity, 상품이라는 뜻이죠. 같은 말이에요. With its own value. 자기 나름대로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상품으로서, 그렇죠? 이 정보를 개념 정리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보를 뭐뭐로서 나름대로의 가치를 가지고 있는 상품으로서 정의 내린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이 정보를 요것으로 개념화하는 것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보화 시대가 됨에 따라서 이 정보가 하나의 상품이 됐다는 겁니다. 알겠죠? 네.
자, 결과적으로 그럼 앞에 것이 뭐야? 원인 되겠지, 그치? 원인 되겠 것이고 요 뒤에 내용이 결과 내용이 되겠다, 그쵸? 이런 문장 연결어들 잘 알아두셔야 되겠죠? 뭐 이런 원인 때문에 이런 결과가 생겼다는 거죠. 그 결과적으로 those people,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 또 조직들, 그리고 국가들, 어떤 국가들이죠? That possess the highest quality information. Highest quality니까 최고의, 그렇죠? 최고의 품질, 제일 좋은 고급 정보죠. 고급 정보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과 그 다음에 회사들, 그 다음에 국가들이 are likely to prosper, 번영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경제적으로 또는 사회적으로 또는 정치적으로 말이죠. 그렇겠죠? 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것이고 동사가 여기 있네요. 그죠? 그리고 짠짠 짠짠짠, 오케이, be likely to 동사가 자, 뭐 할 가능성이 크다. 시작. 뭐 뭐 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얘기죠. 네. 자, 여기까지 흐름은 뭐 심플합니다. 그러니까 이 산업사회가 정보화 사회로 바뀜에 따라서 정보가 하나의 상품의 가치를 갖는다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 결과로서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나라나 개인이나 조직은 당연히 뭡니까? 경제, 사회, 정치적으로 번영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정보가 중요하니까. Okay, investigations into the economics of information encompass a variety of categories, including the cost of information and information services. So the effects of information on decision making, the savings from effective information acquisition, the effects of information on productivity, and the effects of specific agencies such as corporate, technical, and medical libraries on the productivity of organizations. 자, investigation 하게 되면 조사한다는 거죠. 조사, 연구한다는 거죠. into니까 어디 어디를 조사한다는 얘기일까요? 자, 뭐뭐를 조사한다, 뭐뭐를 조사하다라는 얘기죠. 자, 뭘? Economics of information. 이게 정보 경제학입니다. 정보 경제학입니다. 정보가 이제는 돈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그래서 정보 경제학이라는 말까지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이 정보 경제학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이 정보 경제학을 들여다보니까 encompass, encompass 한 단어 정말 중요한 단어예요. 아, 아우르다 뜻이죠. 그렇죠? 네, 아우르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아우르다 말이 다 포괄하는 거죠. 포함하고 포괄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경제학을 조사를 해보니까 자, 이런 것들을 다 포괄하더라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정보경제학이 뭐냐면 다양한 범주들, categories, category 범주잖아요. 그렇죠? 범주. 다양한 범주를 아우르고 포괄하더라는 겁니다. 뭘 포함해서? 정보에 대한 비용과 그 다음에 정보 서비스, 정보 비용과 정보 서비스를 포함한 다양한 범주들을 다 아우르고 있다는 겁니다. 정보 경제학을 들여다보니까.
이 단어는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Encompass. 시작. Encompass. 시작. Encompass. Right? 꼭 기억하세요. The effects of, 즉 다시 말해서 여기 이제 세미콜론 나왔잖아요. 그렇죠? 즉 이런 것들을 다루더라는 얘기죠. 자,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 다루더라는 겁니다. 정보 경제학이 볼까요? 정보가 의사결정에 끼치는 영향도 다루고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 보세요. 숙어 중요하죠? The effect of A on B. 시작. The effect of A on B. 해석해 볼까요? A가 B에 끼치는 영향. 시작. A가 B에 끼치는 영향. 그래서 정보가 의사결정에 끼치는 영향들. 두 번째, the savings from effective information acquisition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효과적인 정보 획득. Acquisition 하게 되면요, acquire라는 단어 있죠? 이것이 명사이거든요. 그래서 acquisition. 이렇게 그래서 획득입니다. 그러니까 효과적인 정보 획득으로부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절약이죠. 그러니까 좋은 정보를 우리 얻게 되면 쓸데없는 일을 할 필요 없으니까 많은 비용이 절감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나왔죠? The effect of A on B. 그러니까 정보가 또 생산성에 끼치는 영향들. 이런 것들이 다 이 정보 경제학에 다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the effect 또 나오죠? The effects of A on B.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떤 구체적인 기관들이죠. 가령 예를 들어서 뭐 기업이라든지 기술 도서관이라든지 의료 도서관. 그렇죠? 기술 도서관, 의료 도서관. 의료 도서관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의사들이 참고할 수 있고 의대생들이 참고할 수 있는 도서관이죠. 자, 이와 같은 이런 어떤 구체적인 기관들이 또 어떤 그 조직의 생산성에 끼치는 영향들, 이 모든 것들이 정보경제학이 다 아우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여러분들 무슨 얘기 하냐면, 아하, 정보, 좋은 정보를 갖고 있는 개인과 조직과 국가는 번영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에 대한 뒷받침이 되겠죠. 자, 계속합니다. Obviously, 분명히 many of these areas, 이런 많은 영역들이 서로 overlap. 이 단어 너무 중요한 단어죠. Overlap. 시작. Overlap. 겹치다는 얘기죠. 네, 서로 겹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서로 겹치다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많은 영역들이 서로 겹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짠짠짠짠짠. 오케이. 이런 분야들이 서로 많이 겹치기는 겹치지만, 겹치기도 합니다만은 it's clear that it은 가주어가 될 수 있고 that 이하가 진주어가 되겠죠. That 이하는 명백하다, 명백하다, 분명하다는 얘기죠. 정보라고 하는 것이 나름대로 of its own, 자기 나름대로의 생명을 가졌다. 이 take on이라는 단어도 아주 중요한 숙어예요. Take on. 어떤 성격과 의미를 띠다 뜻이죠. 자, 뭐의 성격과 다시 어떤 성격과 의미 등을 띠다 라는 뜻이죠. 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숙어예요. 이런 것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숙어 정리는 반드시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자, 이태원의 idiom 1000이라는 숙어 강의가 있습니다. 그 1000개를 빨리 자기 걸로 소화하셔야 수능을 바라볼 수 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정보라고 하는 것이 나름대로의 생명을, 그죠? 생명을 띠고 있다라는 것은 명백하다는 거죠. 어디에서? Outside the medium. 어떤 매체 밖에서도. 어떤 매체죠? In which it is contained. 이 it이 누굴까요? 이것이 바로 정보 되겠죠. Information, right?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그 매체. 그 매체 밖에서도 정보 자체가, 그렇죠? 네, 옛날에는 뭡니까? 이 정보가 어떤 상품 속에 들어있어. 들어있어서 그 상품과 함께 팔렸는데 이제는 그 정보가 들어있는 매체 바깥에서 자기 혼자 독자적으로 자신의 나름대로의 생명을, 그쵸? 어떤 의미를 띠고 있다는 겁니다. 알겠죠? 네, 이게 이제 많이 변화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보화 시대죠. 여기서 보면요, 중요합니다. in이 뭐죠? 여러분들 전치사 되겠죠? 짠짠 짠짠 짠. 오케이. 전치사 플러스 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오게 되면 자, 뒤에 무슨 문장? 오케이. 완전한 문장 온다는 것은 상식입니다. 그래서 뒤에 수동태 돼 있죠? 주어하고 수동태 돼 있습니다. 수동태는 완전한 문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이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의 객체 입장이기 때문에 수동태 되겠습니다. In which에서 in 빠뜨리시면 안 되겠다. 그러면 요 말을 볼까요? 요 말을 다시 설명한 것이 뭐냐면 정보가 has become 되었다. 뭘? 우리가 어디서나 인정받을 수 있는 하나의 entity가 됐다. 이 단어도 주석을 줬지만 실제 고3 단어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십시오. 따라해볼까요, 여러분들? Entity. 시작. Entity. 이 entity란 말은 이것은 이제 영영사전 찾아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Something that exists separately from other things and has a clear identity of its ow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보세요. 다른 것들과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야. 그래서 나름대로의 분명한 정체성을 갖고 있다는 거죠. 이걸 우리말로 풀이한다면 이게 독립체가 되는 거, 독립체. 알겠죠? 독립체가 되는 거야. 독립적으로 남한테 간섭받지 않고 의존하지 않고 자기만으로 자기만의 정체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하나의 entity인 겁니다. 그래서 정보가 옛날에는 어떻게 돼요? 어떤 상품 속에 이 정보가 담겨서 같이 팔렸는데 정보 자체는 의미가 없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돼요? 이 정보 자체가 하나의 독립체로 팔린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나왔었죠? Of its own, 자기 나름대로의 뭡니까? 네, a life, 생명의 의미를 띠고 있다는, 띠게 됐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보화 시대의 특징이죠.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그 정보라는 것은 하나의 인정받는, 그쵸? 하나의 독립체가 되었다. 그쵸? 독립체가 되었다. 그러니까 요거보다는 독립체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아름답죠. 됐죠? 자, 어떤 to be measured, 시작. to be measured, 측정될 수 있고 또 자, 가치 평가될 수 있고 또 가격을 매길 수 있고 price가 동사일 때 가격을 매기다는데 to be pp, be pp, be pp, be pp가 되는 거죠. 그래서 측정될 수 있고 가치 매길 수 있고, 그죠? 네, 평가할 수 있는 그러한 인정받는 하나의 독립체가 되었다는 거죠. 됐죠, 여러분들? 오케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걸 보면요, 이제 학교에서 내신으로 출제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이렇게 빈칸을 뚫을 수 있겠죠, 그렇죠? 여기 뚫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법 문제 출제할 수 있고요. 네, 됐나요, 여러분들? 네, 그 다음에 여기에 take on 숙어 꼭 기억하시고 요 단어 알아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encompass 단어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답으로 가볼까요? 네, 정답으로 가시면은 자, 정보화된 사회일수록 개인정보 보호가 필요하다. 개인정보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두 번째, 정보의 효율적인 교환은 조직의 생산성을 향상시킨다. 정보의 교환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에요. 세 번째, 정보 처리의 단순화는 신속한 의사결정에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정보 처리의 단순화 이런 얘기도 없어요. 정보 자체가 가치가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죠. 네 번째, 정보 기반 사회에서 정보는 독자적 상품 가치를 지닌다. 바로 이 얘기죠. 그렇죠? 바로 4번이 정답이라 볼 수 있습니다. 정보 기반 사회에서는 정보 기반을 이루고 있는 사회에서는 정보를 전달하는 방식이 중요하다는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정보 자체가 하나의 독자적 상품 가치를 지닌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4번 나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항상 일관성 있게 설명을 드리겠죠? 네, 드리고 있는데 이태원의 reading skill, 금이세 reading skill을 통해서 이 독해, 이 수능 독해에 대한 정확한 접근 방법을 제대로 배우시고 어떤 문제라도 마음껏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 네, 짠!